안녕 젊은이들, 오늘 해볼 게임은 이겁니다. 나 혼자 소환사. 스토어를 뒤지다 발견을 했는데 나 혼자만 레벨업? 그 게임 생각나는 이름이죠. 재밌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봅시다. 이름을 지정해주세요. 단빵빵TV 구독! 자, 이게 시작 화면이고, 와, 처음부터 무쌍 찍고 있는데요. 처음 이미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따라가면 되겠죠. 공격 능력치 일 찍기 일. 왼쪽 상단 보스 도전 누르기. 이건가? 나와 보스! 어, 스테이지를 이동을 했고 첫 번째 보스 손쉽게 잡았습니다. 어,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을 했네요. 이번엔 네 개 찍기. 체력도 찍으세요. 장비에 표창을 장착하세요. 이쪽 장비에 표창 있네요. 닌자인가? 표창을 가지고 싸우네. 소환사 레벨업도 해주세요. 소환 킹덤 잠금 해제하기. 어, 이 게임 이름답게 드디어 소환을 할 수 있나봐요. 소환에서 오, 이쪽에 킹덤. 소환수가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고 정령이란 것도 있네요. 상세 정보를 눌러가지고 해금 장착. 세 마리까지 장착할 수 있나 본데. 좋았다. 오, 이쪽에 나이트가 나와가지고 저를 도와 싸우고 있네요. 이게 바로 소환의 맛이지. 오, 소환몹이 이속이 더 빨라가지고 먼저 가서 때리네요. 어? 죽었다. 어? 또 불러냈네. 결국엔 내가 이겼다. 펫 고양이 장착하기. 고양이 장착. 보유 효과도 있고 착용 효과가 체력이네요. 정령 소환 와일드카드 해금하기. 정령 소환에서 와일드카드. 스킬 같은 건가? 스킬도 세 개까지 장착이 되는 것 같아요. 오, 카드 던지는 스킬들을 쓰네요. 훨씬 빨리 잡습니다. 킹덤 레벨을 육을 만드세요. 아까 소환수 이름이 킹덤이었죠. 킹덤 레벨 육 찍기. 어, 이쪽 강화를 누르면은 레벨이 오릅니다. 오, 뭐야? 모양이 바뀌었는데? 어? 모양이 바뀌었고 이쪽에 magician이라는 게 하나 더 나왔는데요. 뭐지? 소환수가 두 마리. 와, 역시 다구렌 장사 없죠. 야, 이 게임 재밌는데? 상점에서 무기를 구매하세요. 드디어 뽑기의 시간인가? 많이 뽑을수록 할인을 해준다. 이거 사면 될 것 같아요. 삼십 회짜리. 와, 뭐야? 육십 회에 삼백 회까지 할 수 있는데? 확률도 있네요. 아, 레벨 십까지 있고 일 레벨에는 희귀까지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십 레벨은 돼야 마지막 등급 계승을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, 거기다가 오성을 얻으려면은 더 엄청난 확률이겠네요. 아무튼 삼십 회 뽑기. 설마 다 일반 나온 건 아니겠죠? 오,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. 고급의 마지막 등급까지 나왔고 공격력이 이백구십사 퍼센트. 상단 메뉴에서 패스를 여세요. 어, 이것도 패스가 있네요. 와, 근데 패스가 천 원이야. 일일 패스는 삼천 원. 신규 소환수 해금하기.
지금 보면은 이렇게 세 개가 색깔이 다르거든요. 일반 고급 희귀니까 희귀 열면 되겠죠? 어, 해금에 필요한 조건이 다 있구나. 세 마리까지 할 수 있었으니까 얘 해금하고 고급까지 이렇게 해금하고 장착하면은 와, 엄청 많아졌고, 아까 강화 좀 해주니까는 더 늘어나고, 와, 다구리를 받아라. 어마어마한데 이 게임? 왼쪽 상단에 보스 연속 도전을 누르세요. 보스 연속 도전. 어, 이쪽에 연속 도전이란 게 있네요. 한 마리 잡았고, 아, 바로 잡는 거야? 오, 이거 괜찮은데? 되게 귀찮았던 그 열 마리 채우기 이런 조건이 없다는 게 굉장히 괜찮은데, 이쪽에 반짝반짝 하는 건 뭐지? 지금 마지막 반짝인데 이대로 끝날 것인지 더 진행이 될 것인지. 아, 다섯 번까지 연속으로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 게임은 되게 마음에 듭니다. 괜찮은데? 던전 소환수 레이드, 나이트 처치. 어, 던전이 열렸는데, 우와, 뭐야? 왜 이렇게 많어? 두 번째 있는 이거 같죠? 얘를 잡으면은 요런 보상 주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다구리의 장사가 없다는 것. 딱 봐도 나의 승리다. 예상대로 보상 받았습니다. 소환수 강화하기. 소환수 강화는 얘로 해주면 되겠죠? 아, 고급 대지의 표창이 필요하네. 나와라 대지의 표창! 오, 대지의 표창 나와줬고, 이 세 번째까지 열렸고, 아, 네 마리까지 있네. 그럼 소환수 창이 세 개니까 최대 열두 마리까지 데리고 다닐 수 있다는 건가? 야, 이거 알수록 대박이네요. 그리고 방금 또 희귀 무기를 얻었습니다. 이그니스의 삼각표창, 공격력이 삼백칠십팔 퍼센트. 어? 아까 이 고급이 이백구십사였으니까 뭐 생각보다 별 차이가 없네요. 그리고 영웅 등급 소환할 수 있게 됐는데, 그러니까 이걸 해금하면은 제가 끼고 있던 무기 못 끼는 건 아니겠죠? 어, 장비는 그대로 착용이 돼 있네요. 결투장에 진입하세요. 지금 저도 꽤나 강력해졌기 때문에 결투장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야, 보상, 결투 보상 많이 주네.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하는 건지. 어, 뭐야? 아, 이 대표 가지고만 싸우는 거였네. 대표는 당연히 센캐지. 장비 코스튬을 착용하세요. 그래서 장비에서 코스튬도 있네요. 옵션 또 부여할 수가 있네. 빨간색 치명타 데미지가 나왔는데 일단 좋아 보이니까 킵. 보스 경쟁 던전에 진입하세요. 보스 경쟁 던전. 자, 시작이 됐는데 이쪽에 다른 유저분들 닉네임인가요? 다른 분들하고 같이 데미지 주는 것 같은데. 와, 일곱 줄까지 깎았고 조별리그 일 등에 상위 팔십칠 퍼센트네요. 야, 근데 이 보스 연속 도전 좋은데 다섯 마리까지밖에 안 되는 게 아쉽네. 그죠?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던전 리치 웨이브 입장 시도하기. 입장 시도하기? 난이도가 꽤 있나 본데. 제한 시간 안에 몰려오는 모든 리치들을 처치하세요. 오, 근데 여기 보상이 표창하고 펫이 포함되어 있네요. 와, 무쌍 찍는다. 요런 무쌍이 또 재밌죠.
와, 돈 오르는 거 봐. 돈 오르는 거 기가 막히고 아이템 드랍 확률은 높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야, 몬스터들이 이제 점점 강력해지면서 점점 쌈싸 먹히고 있는데 십사 단계까지 올 수 있었고 돈 이만큼의 장비 이렇게 얻을 수 있었어요. 던전 카우웨이브에 입장하세요. 야, 이거 진짜 던전 많다. 카우웨이브는 이름만 딱 들어봐도 알 것 같은데, 이쪽에서는 뭐 강화석 같은 거 주네요. 여기도 무쌍을 찍고 또 새로운 던전이 열렸습니다. 제한 시간 안에 모든 적을 처치하세요. 아, 시련의 탑 그런 비슷한 거네요. 오호, 보상 쏠쏠하게 받았습니다. 던전 많으니까 또 괜찮네. 대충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알겠죠? 던전 돌려가지고 보상 얻은 다음에 표창 뽑고 소환수 강화해주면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보니까 이 상위보다는 약간 낮은 애 강화해가지고 쓰는 게 효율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고급 강화해서 쓰도록 할게요. 구하기 쉬운 표창까지는 다 강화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쉽게 돌 수 있겠죠? 자, 그럼 하는 방법도 알았겠다. 방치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돌아왔습니다. 스테이지 삼백팔십오에 능력치 이만큼 찍어줬고, 와, 이펙트 보이시나요 지금? 엄청 화려하죠? 스킬 이렇게 세 가지 배워줬더니 전체 공격으로 화려하게 잡고 있어요. 소환수들도 이거, 이거, 이거 이렇게 만렙해서 쓰고 있었는데 엘븐가는 레벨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걸로 바꿔줬습니다. 그런데 던전이고 스테이지고 막혔기 때문에 이 보석 써가지고 아주 한번 조져봅시다. 아, 그리고 펫은 운이 좋게 계승까지 먹었고 체력을 이렇게 늘려주네요. 무기로 간다! 오케이, 다 뽑았고 더 좋은 표창! 우와! 계승 에리스 대거 나왔고 공격력이 팔백이거든요. 전에 오십육 강짜리가 이천이었으니까 강화해보고 쓸지 말지 결정해줘야 되겠네. 와! 아직까지는 낮은데 쿨감 수치가 좋네요. 고민이 되지만 좀 더 강화해서 쓰도록 할게요. 그리고 해금을 해야 되는데 와, 안 나왔네. 이거는 분해를 해가지고 한 단계 낮춰주면 됩니다. 해금 올리고, 아! 방금, 방금 분해한 거 필요하죠. 놀려먹냐? 그래도 무기에 보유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 밀어봐. 한 조져봐. 오, 승기 잡았고. 에? 뭐야, 왜 털려? 그러면 스테이지는? 그렇지, 그렇지, 이거지. 조져버려. 자, 스테이지는 삼백구십오까지 올 수 있었는데 못 깨던 곳을 해금 하나로 제압할 수 있었죠. 소환수만 잘 키워주면 된다. 아, 근데 뭔가 굉장히 아쉽죠. 이거 쓰고 싶은데. 자, 이 카우방 돌아봤는데 강화석을 너무 조금 줘가지고 이 패스 구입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래도 쬐끔 주네? 아, 그래도 보석이 많이 모였으니까 또 이렇게 뽑아준다면 변하는 건 없었다. 무접성? 야, 이게 있어야 되는데. <laughs> 분해한 게 살짝 후회가 되네요. 자, 오늘은 이 게임 이렇게 즐겨봤는데, 야, 이 게임 재밌네요. 오 레벨인데 나오는 거 보면은 확률도 괜찮은 것 같고, 다만 아쉬운 점은 아직 초반이라 편의 기능들이 살짝 부족한 거하고, 뭐 이런 던전 재도전 같은 거죠. 그리고 방치 게임 치고는 손이 많이 간다는 거, 그거 말고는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